읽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아멘. 성경에는 그 여자가 주인공인 그러한 책이 우리 에스더와 룻기서 두 권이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이 룻기는 역사서에서 실존의 이제 그 인물이라는 거 우리 목사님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룻기가 나오기 전에 이제 그 나오미가 오늘 여기 제가 읽은 1장 1절의 말씀과 같이 엘리멜렉의 이제 아내 나오미가 두 아들들을 데리고 너무 이제 힘이 들어서 이제 조금 돈도 좀 잘 벌리고 살기도 좀 쉬운 곳으로 이제 이사를 간다. 쉽게 얘기하면 이제 그런 내용인데, 여기 계속 보면 여러분 여기 유다 베들레헴은 어디입니까? 유다 베들레헴은 찬송의 떡이라는 그러한 뜻이에요. 유다 베들레헴은 찬송의 떡. 그리고 베들레헴은 우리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러한 곳입니다. 아주 우리에게는 중요한 그런 곳인데, 엘리멜렉이 그 가족을 데리고 그 모압 지방으로 갔어요. 모압 지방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총회에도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사는 그 곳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힘들다고 해서 이것저것 다 팽개치고 이제 돈 벌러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럼 뭐 주일도 안 지키고 돈이 막 최고다, 돈이 있어야 산다, 세상 사람하고 분간 가지 않게 지금 그렇게 이제 하고 갔어요. 근데 엘리멜렉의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나의 왕이시다 하나는 뜻이고, 그 나오미는 기쁨과 희락이고, 이거 정말 이름이 그 대단한 이름들 아니에요. 그런 이름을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는 뭔가 뜻 가운데 이거 주셨을 텐데, 이 사람들이 흉년이 드니 여기를 이제 떠났단 말이에요. 아주 그냥 대단한 그 용기를 가지고 대단한 비전을 가지고, 야 맨날 예수 믿어봤자 야 뭐 있냐, 맨날 쪽박이나 차고 남 돈이나 끌어다니고 아이들 공부도 못 시키고 이러는데 하나님한테 그냥 막 금식기도하고 작정기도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느냐. 저기 가서 우리 돈 버는 데 가서 애들 유학 보내고 우리 좋은 거 먹고 또 우리 부인 명품백 사주고 나 이렇게 살랜다 하고 엘리멜렉이 갔어요. 모압 땅으로, 이 저주의 땅으로. 모압은 어디예요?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할 때 모압과 이 미디안 민족이 이스라엘을 저주한 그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가지 못하게 막았단 말이에요. 저주. 그래서 그 발람이라는 그 선지자가 그 발락이라는 모압 왕 그 돈에 넘어가고 선지자가 돈에 넘어가가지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저주하라 그랬는데 하나님 그 입을 막아서 저주만 하려고 그러면 축복을 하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누가 우리를 저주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그 입을 막아서 축복을 하게끔 그렇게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떠나서 갔단 말이에요. 떠나서 간 결과가 어떤 결과냐 하면 여러분도 너무 잘 아시겠지만 엘리멜렉이 10년 안에 죽었어요. 그리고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죽었어요. 근데 말론과 기룐의 이름은 뭐냐면 병약한 자, 허약한 자. 이 아이들 이름을 또 그렇게 지었다. 죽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나오미는 이 둘 그 형제를 결혼을 시킬 때 모압 여자하고 결혼을 시켰어요. 왜? 약하잖아요. 돈이 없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돈 찾아 모압으로 갔으니 모압에서 잘 사는 집안 며느리 돈만 믿고 안 믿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믿고 안 믿고는 교회 안 다녀도 좋아. 그냥 돈만 있으면 돼. 그래서 안 믿는 오르바와 이 룻. 룻은 이방 여인이에요. 모압 여인이니까. 그래서 결혼을 시켰는데 그 결과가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남자들은 다 죽어버렸어요. 믿음의 가장인 엘리멜렉 죽었죠. 남편 죽었죠. 또 불신 결혼시켜가지고 아들들, 장태 같은 아들들 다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쌍가부가 아니가 무슨 가부예요? 쓰리가부. 세 명의 가부만 이제 남아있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때 이제 나오미가 정신을 차리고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치셨다. 이제 정신 차리는 거예요. 남편 죽이고 우리 어른들 그런 말이 있죠. 서방 잡아먹었다고 그러는 말들 있잖아요. 옛날 할머니들 그런 말들 하셨어요. 근데 그건 아닌데. 그러고 나서 정신 든 거예요. 정신 들어서 안 되겠다. 가자. 그리고 이제 다시 유다 베들레헴으로 이제 가는데 갈 때 딱 며느리들을 보니 그 며느리들이 젊고 자기는 시험에 들어서 사탄 마귀 궤계에 빠져서 그 흉년을 이겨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흉년을 주실 때는 그 과정을 통해서 반드시 주시는 우리의 축복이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못 뛰어넘잖아요. 못 뛰어넘으니까 맨날 거기서 맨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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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단 말이에요. 그것을 뛰어넘기만 하면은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도 우리들에게는 지금 다 각자의 흉년이 있습니다. 저 권정우 목사에게도 흉년이 있어요. 사역을 하다 보면 교회를 통해서 흉년이 있고, 또 그 흉년을 제가 잘 넘겼을 때는 또 풍년을 또 주시고, 맨날 이렇게 우리가 지금 맨날 이거 훈련의 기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의 메시지는 벌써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느 흉년에서 여러분들 헤매이고 계십니까? 그 흉년을 통해서 하나님 안 계시는 어느 곳에서 여러분들 헤매이고 계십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신 그 흉년이 있습니다. 그 흉년에 들어갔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결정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해도 사나 죽으나 하나님만 매달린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물질에 관계되고 명예에 관계되고 권세에 관계되면 우리는 이것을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흉년이거든요. 그것이 우리에게 흉년이 와서 어떻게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아버지께서 길을 열어주실 텐데, 흉년은 흉년대로 배고파서 우리가 시험당하고 풍년은 풍년대로 배 터져서 우리가 죽는 거예요. 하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별하고 절제하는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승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유리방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권능을 가지고, 권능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목소리 굵게 내서 신목소리 할렐루야 한다고 그게 권능이 아니에요. 절대로 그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내가 지금 성경을 통해서 내 현재의 내 위치가 어디인가, 그것을 여러분들이 분별하고 나가는 것이 권능입니다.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 영권이에요. 뭐 예수님 빙자에서 목소리 굵게 내서 성도들 등치는 것이 권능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다가는 엘리멜렉 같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흉년을 그냥 흉년을 받아들이세요. 흉년을 흉년으로 받아들이시면 하나님께서 갑절의 축복으로 또 자녀를 통해서 우리의 남편들을 통해서 또 우리 사랑하는 나의 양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